위험을 알리는 열 가지 신호. 몸이 보내는 최후의 경고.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수많은 신호를 몸으로부터 받습니다. 때로는 피곤함이라는 이름으로, 때로는 통증이라는 형태로, 그리고 때로는 아무 이유 없이 찾아오는 작은 이상으로 몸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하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그 신호를 무시하는 순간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오늘은 우리가 절대 지나쳐서는 안 되는 몸이 보내는 열 가지 위험 신호에 대해 천천히 그리고 깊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학 정보가 아니라 내 몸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대화이며 때로는 생명을 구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일. 이유 없는 체중 감소. 누군가는 체중이 줄면 좋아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노력 없이 줄어드는 체중은 결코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한 달 안에 체중의 오 퍼센트 이상, 혹은 십이 개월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갑상선의 이상일 수도 있고 장내 신진대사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우울증이 신체적 체중 감소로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더 나아가 간질환이나 암 같은 조용한 병이 체중 감소라는 신호로 가장 먼저 말을 걸어오는 경우도 있지요. 몸무게 변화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원인을 모른 채 가벼워진 몸은 오히려 더 무거운 위험을 품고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